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캣입니다. 오늘은 여태까지 제가 분석해왔었던 내용들과는 조금 다른 내용을 분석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여러 가지의 신규 주택 공급 사업이 추가가 됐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분석해왔었던 재개발 사업지들은 일반적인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근거한 민간 재개발 사업지들 위주로 분석을 해왔는데, 최근에 공공재개발, 또 3080+ 재개발, 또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이런 새로운 사업들이 추가가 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여러 지역들을 보시면 과연 이 지역에 투자를 해도 되는지, 투자를 했다가 입주권이 아니라 현금 청산이 되지는 않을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고심이 깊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새롭게 추가된 사업 내용들을 분석을 해보면서 우리가 만약에 투자를 어떤 사업에 대해서 투자를 했을 때 가장 효과적인 투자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단 공공재개발부터 보시자면 작년 5월 6일에 나온 공급대책 속에 포함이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2사 공급대책이 굉장히 큰 규모로 발표가 되면서 3080 플러스라는 이름을 붙인 여러가지 사업들이 추가적으로 공개가 됐고요. 또 가장 최근에는 올 9월달 서울시 오세훈 서울시장께서 신속통합기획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새로운 재개발 사업 방식 하나를 추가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공공재개발부터 한번 보시면 2020년 5월 6일 수도권 주택공급 기반 강화 방안이라는 이름으로 공급대책의 일환으로 이런 정책이 발표가 됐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공공참여 부분을 강조를 한다는 점이겠죠. 그래서 LH나 SH 같은 공기업에서 단독 혹은 공동시행자로 재개발에 참여를 하면서 목적은 신속하고 투명한 사업 추진, 그리고 재정착 지원, 공공성 높은 주택 공급을 공급하는 데 목표가 있습니다. 조합원 지원 강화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재산권을 보장을 해준다는 점, 그래서 여기서 사용하는 단어 중에 이 확정수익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LH나 SH에서 관리처분 방식으로 마지막에 청산이 들어갈 때 산정되는 분담금을 끝까지 보장을 한다는 점이 아주 좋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조합원 참여를 보장한다는 점에서는 조합원의 재산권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큰 시공사 선정 같은 과정에서 조합원들의 의견을 배제하지 않고 조합원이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끔 이 의사결정에 있어서 조합원을 배제하지 않겠다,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저소득층 조합원에 대해서 분납금을 대납을 하면서 10년간 주택공유, 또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 전용 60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공급을 하면서 조합원 10년 거주 후 처분, 이런 식의 저소득층에 대한 약간의 지원책들이 추가가 됐고요. 또 조합원들의 중도금 및 이주비에 대한 부담을 완화시켜주면서 일종의 금융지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세입자에 대해서도 공공성을 강화해서 지원을 좀 강화하겠다는 내용이고요.
가장 중요한 내용은 사업적인 부분에서 얼마만큼 이 구역에 대한 사업성을 끌어올려주느냐, 또 얼마나 빠르게 진행하도록 도와주느냐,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론적으로는 주택공급 활성화지구를 신설을 해서 도시규제 및 건축규제를 완화를 해주겠다, 이런 내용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 기간을 종전 재개발 사업의 절반 이하로 단축을 시켜주겠다. 이 내용은 어찌 보면 금융비용을 줄이는 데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역 지정에서 착공 소요기간이 평균적으로 10년 정도 소요가 됐었다면 이것을 절반인 5년까지 단축시켜 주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또 지원되지 않았었던 금융지원 등 사업 지원을 강화를 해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 투기방지 대책을 보시자면 이 투기방지 대책 중에 포함되는 내용이 우리가 만약에 이 안에 있는 물건을 새롭게 매입을 했을 경우에 조합원 입주권이 주어지느냐 아니냐에 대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공공재개발 사업을 추진을 희망하는 조합은 조합 정관 변경일 이후에 취득한 조합원 입주권에 대해서는 관리처분 시 주변 시세 수준을 적용하겠다. 물론 예시겠지만 이런 조항들이 목표를 삼고 있는 점은 투기 세력이 이 구역 내에 너무나 과도하게 과매수가 들어오면서 가격을 굉장히 큰 폭으로 끌어올려서 다시 한번 거품을 형성하게 하는 것을 막겠다라는 점이겠죠. 그래서 기존 조합원들의 분양가 대비해서 일반 분양가가 약간 높은 수준에서 설정이 된다면 이 조합 정관 변경일 이후라고 하는 거는 기존에 추진되고 있었던 재개발 구역이 이 공공재개발로 조합 정관 변경을 해서 가겠다는 내용인데, 그 이후에 신규 진입한 조합원들에게는 거의 현재 시세 수준의 분양가를 조합원 분양가로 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리스크 프리미엄 및 추가 이익에 대해서 거의 환수 같은 개념으로 이 투기 방지 대책을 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쪼개기 및 신축행위 방지를 위해서 조합원 분양 권리 산정일을 공모 공고일, 여기 보시면 2020년 9월 21일을 권리 산정 기준일로 고시를 했는데, 이 이후에 지어진, 이후에 등기가 난 신축 건물 같은 경우에는 현금 청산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 이 구역이 공공재개발로 추진이 되는 구역 내에 기존에 있었던 주택 및 부속 토지를 매입하는 경우에는 조합원 분양이 가능하다. 이 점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앞으로 제가 말씀드릴 여러 가지 사업지 중에서 기존에 있었던 입주권이라도 매수해서 입주권을 그대로 승계받을 수 있는 사업 방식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공공재개발을 정리를 하자면 여러 가지 방법적으로 사업성을 끌어올려주면서 사업 진행 속도를 빠르게 하면서도 기존에 있었던 조합원 입주권을 매입하게 됐을 경우는 조합원 분양 입주권을 승계를 받을 수가 있다. 즉 투자로서 접근을 해도 된다 라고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공재개발에 대한 리스트를 한번 쭉 한번 보면 1차와 2차가 지금까지 공개가 됐는데, 서울 위주로 해서 보시면 기존의 정비 사업이 추진됐다가 제대로 못 가고 있는 지역들이 가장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입주권을 획득할 수 있는 사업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눈여겨보실 필요는 있지만, 현재 가격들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네이버 부동산 같은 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파악을 해보시면 이미 이런 추가적인 이익에 대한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는 상당히 붙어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두 번째로 다음 사업을 한번 말씀드리자면 3080+ 도심복합사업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1년 2사 공급 대책에서 나왔었던 내용인데요. 비정비구역의 신속한 개발 사업을 위해서 공공주도, 여기 공공주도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공공주도 패스트트랙 옵션 제공을 해서 신속한 공급 확대를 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넘어가고요. 가장 중요한 내용부터 좀 보시자면 총 3개의 사업 방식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름을 보여드리면 도심 복합 사업이라는 큰 틀에서의 사업 내에 역세권 사업, 준공업 지역에 대한 사업, 그리고 저층 주거지에 대한 사업, 이 3개의 사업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용도지역 변경, 이 도심복합 사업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토지 용도지역을 종상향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2종이건 3종이건 이런 일반 주거지역으로 설정돼 있었던 토지들을 준주거지역까지 상향하면서 또 플러스 법정 상한 용적률의 140%까지도 인센티브를 주겠다는 내용이죠. 그리고 주거비율 제한 같은 경우에도 준주거지역에 대해서는 의무적으로 상업시설 설치 비율이 10% 정도 세팅이 되어 있는 것을 절반인 5%까지 낮춰주면서 주택을 더 많이 지을 수 있게끔 허용을 해주겠다는 내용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역세권이다 보니까 이 주차장 확보에 대한 주차법 기준을 조금 더 완화를 해주겠다, 이런 내용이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 모든 사업지에 대해서 특별건축구역 지정을 하면서 1조 채광 기준, 가로구역별 높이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완화를 해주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여기 있는 이런 모든 인센티브적인 사업 조항들이 굉장히 큰 사업적인 이익을 추가적으로 가져온다는 점이겠죠. 그러면 이 세상에서 이런 추가 이익을 엄청나게 보장하는 사업을 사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이 투기 광풍이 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 투기 수요 유입 방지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강력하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대책 발표일 이후 공공주택 복합사업 구역 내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 앞서 봤었던 공공재개발은 신규 쪼개기를 하는 경우에 현금청산 대상이 되지만 여기는 기존에 있었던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에도 우선 공급권을 부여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대책 발표일이라고 처음에는 발표를 했지만 추후에 이게 수정이 되어서 국회 본회의 의결일로 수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의결일이 언제냐면 2021년 6월 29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2021년 11월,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은 11월 중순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구역으로 포함되어 있는 도심 복합사업지들을 매수를 했다가는 꼼짝없이 현금 청산이 될 수밖에는 없는 상태다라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준공업지역에 대한 사업도 한번 보자면 여기 역시도 용도지역 변경을 법정 상한, 용도지역을 종상향을 시켜주면서도 공동주택 용적률 상향 시 공공임대를 기부 체납하는 부분을 미적용을 해주겠다. 이 저층 주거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재개발 사업지들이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종 종상향을 해주던가 혹은 기존에 있던 용적률 대비해서 기존에 있던 용도지역을 유지를 한다면 법정 상한 용적률의 120%까지도 인센티브를 주는, 그래서 2종 일반 주거지역의 상한 용적률이 200%였다면 3종으로 끌어올려주면서 300%까지 받을 수가 있거나 혹은 3종 250%였던 것을 법정 상한인 300%에 120%, 그러니까 총 360%라는 굉장히 큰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사업지들 같은 경우에는 민간에서 이런 사업을 직접 추진하는 형태로 가는 것이 아니라 공공에게 사업지를 일종의 신탁을 하는 겁니다. 이게 신탁이라고 봐야 될지 아니면 수용이라고 봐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종의 신탁 혹은 수용 같은 절차로 본인의 토지 소유권을 LH나 SH 같은 공기업에다가 넘기고, 여기서 또 인센티브가 있는데 토지 소유자들이 기존에 있었던 토지 혹은 건축물을 만약에 민간에게 매각을 해서 다른 사람에게 판다면 이건 꼼짝없이 그 소유자가 양도소득세를 부담을 해야 되겠지만, 이런 형태의 공공 형태, 공공 직접 진행 형태의 도심 복합사업을 진행을 했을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가 LH나 SH에게 일정 값으로 매각을 하는 형태 혹은 현물 선납을 하는 형태로 들어가게 됐을 경우에는 환지로 간주해서 양도소득세의 비과세를 받게 됩니다. 이건 역시 상당히 큰 인센티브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기존에 있었던 사업지에 내가 만약 건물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 그 건물을 LH에게 일종의 현물 선납을 한 뒤에 우선 수익권이라고 하는 일종의 입주권입니다. 일종의 입주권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토지 소유자들이 직접 민간 사업으로 추진할 때보다 앞서 제가 설명드렸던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통해서 10% 내지는 30%까지도 높은 수익률을 보장을 해주겠다. 다만 국회 본회의 의결일인 6월 29일이 넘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에 와가지고 이런 사업지들에 있는 부동산을 추가 매입했다가는 꼼짝없이 현금 청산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사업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심 복합 사업지들이 상당히 많이 1차, 2차, 3차, 4차, 5차까지 또 최근에는 민간 제안에 대한 통합 공모까지도 전국적으로 받고 있는 상태인데 상당히 많은 50개가 넘는 사업지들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이 아쉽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투자로 접근할 수 없는 사업의 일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3080 플러스 공공직접 시행 정비사업이라는 내용이 또 있습니다. 앞서 말했던 도심 복합사업과 같은 이사공급 대책에서 발표된 내용인데요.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주민이 희망하는 경우에 재개발과 재건축을 LH나 SH 같은 공기업이 직접 시행하는 형태로 사업이 변환이 되게 됩니다. 만약에 민간이 진행하는 도시 및 주거환경 특별법상의 이런 형태의 정비사업 같은 경우에는 공기업이 아닌 조합이 시행사가 되게 되겠지만 여기 보이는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은 조합이 시행사가 아니라 LH 내지는 SH가 시행사가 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비구역 지정에서 2주까지 소요되는 기간이 민간에서 진행할 경우는 약 13년 정도가 평균으로 잡히지만 공공에서 직접 시행할 경우에는 반도 안 되는 5년 이내로 계획을 잡고 있다. 그래서 사업 절차 같은 경우는 사업 제한이 일단 들어가게 되면요. 공기업에서 적정성을 검토해서 사업 확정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부지 확보가 되게 되면 인허가 및 착공 같은 경우 LH나 SH 같은 전문성을 가진 기관에서 신속하게 인허가를 득한 후 착공 단계까지 들어가겠다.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업 시행 방식으로는 공기업 직접 시행 방식, 기존 같은 경우에도 이 공기업 직접 시행 방식이 있기는 했지만 천재지변 안전 우려 같은 부득이한 상황이 될 경우, 혹은 사업이 장기 지연될 경우, 혹은 토지 등 소유자가 원할 경우에만 공기업이 관리처분 방식으로 시행을 했었는데, 이번에 신설되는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은 일단은 조합원의 동의 요건, 기존의 3분의 2 이상, 66% 이상의 동의였다면 이제는 50% 이상의 요청이 있으면 단독 시행을 신청을 하고 공기업이 사업 시행을 전담을 하게 됩니다. 다만 단독 시행을 신청한 후에 1년 내에 조합원 3분의 2의 동의를 추가적으로 얻어와야 되지만 이게 안 된다면 단독 시행 신청은 자동으로 취소가 되게 됩니다. 조합이 없는 경우에는 토지 등 소유자의 과반수로 신청해서 1년 내 토지 등 소유자의 3분의 2의 동의를 득해야 됩니다.
관리처분이 아닌 현물 선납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앞서 보여드렸던 도심 복합사업 역시도 이 현물 선납이라는 방식을 채택을 해서 기존에 있던 조합원이 관리처분 시에 내 확정 부담금을 통보를 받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이 조합원이 이 사업을 시행을 하면서부터 우선 공급권 부여받으면서 확정 분담금을 보장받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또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내용은 투자해도 되느냐 마느냐에 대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그 내용부터 좀 보여드리자면 안 됩니다. 국회 본회의 의결일인 6월 29일을 기준으로 해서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 역시도 지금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모두 현금청산 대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도심복합사업 같은 경우에는 정비사업이 아닌 공공주택특별법을 개정을 하는 사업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 같은 경우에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의 정비사업이다. 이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두 개 크게 보면 공공재개발 그리고 3080 플러스 이 두 개의 정책상에 나와 있는 사업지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 큰 틀에서의 두 개의 정책상의 사업들을 비교를 좀 해보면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 방식이다. 이 관리처분 방식을 채택을 했다는 것은 조합이 살아있다. 그래서 조합에서 시행사가 되어서 진행을 하는 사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는 3080 플러스 사업 같은 경우에는 토지 납입 방식이다. 즉 토지 소유권이 사업 기간 동안에는 공기업으로 넘어간 다음에 현물 선납이라고 아까 표현을 했죠. 현물 선납이 된 다음에 공공에서 전부 다 진행을 한 후에 일종의 공공성인 목적을 전부 다 가진 후에 사업 후에 반환을 해준다 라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업 시행자 같은 경우는 공공 단독 또는 공공 및 조합원 공동으로 진행을 한다. 다만 3089 사업 같은 경우는 공공 단독으로 진행을 하는 사업이다. 이 차이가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한 가지의 차이점은 공공재개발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살아는 있지만 3080 플러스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도심복합 혹은 공공직접시행 재개발은 신축을 사건, 종전 물건을 사건 현금 청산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공에서도 이런 내용들을 그 사업지에 대해서 안내하는 내용으로 좀 그래서 이 공공에서도 이 두 개의 사업지에 대해서 어떤 것으로 추진하는 것이 더 유리하느냐, 이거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조금은 제시를 해주고 있는데, 공공재개발은 종상향이 안 된다. 용적률에 대한 인센티브를 통해서 사업성을 개선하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사업성이 높게 올라가기 어려운 사업장은 정비기반시설 및 기부채납 부담이 작고 또 공공이 확정수익 부담하는 이 3080 재개발 정비사업 쪽으로 추진을 적극 권장한다. 그래서 두 개에 대한 사업성을 보면 사업성 개선은 이쪽이 조금 떨어지지만 이쪽의 장점은 새롭게 투자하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입주권을 받을 수가 있고 또 그렇다 보니까 종전조합원도 자유롭게 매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3080 플러스 사업 같은 경우는 꼼짝없이 묶여서 공공에게 시행을 맡기는 형태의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반대급부로 더 높은 수익성을 제시를 해준다. 여기까지가 국토부에서 발표됐었던 두 개의 큰 사업 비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서울시에서 발표된 신속통합기획이라는 내용의 사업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발표일은 올 9월 23일에 공공기획 민간재개발이라는 이름이었던 사업을 사업 이름을 신속통합기획으로 바꾸면서 조금 더 적극성을 띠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에 있었던 사존 공공기획이라는 네임과 변경 후에 신속통합기획이라는 정책 브랜드, 또 법정 명칭으로는 정비지원계획이라는 명칭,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 기존에 없었던 사업이 새로 생긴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있었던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 근거 법령이 약간은 약했습니다. 예를 들어 도시건축 혁신 방안, 또 서울특별시장 방침, 이런 식으로 행정명령 같은 형태로 나왔었다면 변경 후에는 아예 도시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 이 서울시에 있는 모든 정비 계획들에서 가장 상위 지침인 정비 기본계획을 변경을 해서 보다 강력한 사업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의로는 정비계획 수립 전에 정비계획의 공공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공공이 주도하여 정비계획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었다면 변경 후에는 정비계획 수립 단계에서 서울시가 공공성과 사업성의 균형을 이룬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하고 신속한 사업 추진을 지원하는 공공지원 계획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신속통합기획에서 어느 정도의 인센티브를 주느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겠죠. 보시자면 3종 일반 주거지역에 대한 35층이라고 하는 법률적 근거 없었던 일률적인 규제가 있었는데 이것을 지역 특성에 따라서 플러스 알파 더 높게 지을 수 있게 허용을 해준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한강변 위주로 해서 이런 기대감이 많이 커지고 있는데 오세훈 서울시장이 과거 2000년 중반에 서울시장을 했었던 시기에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했었던 사업이 한강 르네상스인 점을 감안을 해보면 상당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2종 7층 주거지역이 여태까지는 2종에서 7층 이상으로 주택 건축행위를 하려면 여러 가지 굉장히 까다로운 점이 많았습니다. 기부채납도 존재를 했고요. 여러 가지 사업성을 떨어뜨리는 요인들이 존재를 했었는데 이 2종 7층이라 그래서 왜 7층밖에 못 짓게 무조건적으로 막아야 되느냐, 이런 민원들이 굉장히 많았었죠. 그래서 최대 25층 내에서 이 높이 계획을 주변 여건을 고려해서 수립을 해주겠다. 또 역세권 아파트 단지는 고밀 복합화, 업무라던가 상업이라던가 고밀 복합화 유도를 해서 더 많은 용적률을 허용을 해주는 형태. 또 개발 소외 지역에 대한 정비 지원, 공공시설 부지를 입체적으로 활용을 하겠다. 또 생활 SOC 공급을 하겠다. 여러 가지 인센티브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사업 진행에 대한 인센티브도 한번 보자면 정비 계획과 지구 단위 계획의 통합 계획으로 심의 기간을 굉장히 많이 단축을 시킵니다. 또 도시계획위원회의 정비사업 특별분과위원회를 운영을 하면서 여태까지 사업시행 인가를 받기 위해서는 건축심의 받아야지, 교통영향평가, 환경영향평가 이 3대 큰 영향평가를 받으면서 각각의 평가들이 다 주체들이 달랐기 때문에 사업 인허가가 굉장히 많이 지연되는 경향이 좀 있었단 말이죠. 이것을 통합심의 추진을 하면서 인허가 기간을 절반 이하로 단축을 시켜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투기 방지 대책 내용을 한번 보자면 지분 쪼개기 방지는 공모 공고일인 9월 23일을 기준으로 해서 이 이후부터는 건축 허가를 즉시 제한을 하게 되고요. 이날 기준으로 이 권리산정 기준일 다음날 기준으로 건축물 분양받을 권리를 산정을 하기 때문에 이때 이후에 지어진 신축을 매수를 했다가는 꼼짝없이 현금청산 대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또 투기 매매 제한을 하기 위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을 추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사업지에 대한 매입을 아예 못한다는 개념보다는 반드시 여기에다가 입주를 해야 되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입주를 해야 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려면 무주택인 상태에서 아예 입주까지 하면서 아주 장기간 동안에 일종의 몸테크를 하겠다, 그런 경우에만 허용을 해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후보지 공모를 받았더니 거의 대부분의 자치구에서 100개 넘는 사업지들이 참여를 해서 어찌 보면 각 개별 정비 사업 조합들에게는 이 서울시 신속통합기획이 어찌 보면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현장에도 가보자면 저기 천호동 같은 동네도 여태까지 추진이 제대로 안 됐었던 정비구역들이 이런 현수막을 붙이면서 공공기획 민간주택 재개발을 공모를 넣었다, 이런 식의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새롭게 발표된 신규 주택 공급 사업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투자로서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입주권을 매입하게 됐을 때 내가 입주권을 승계받을 수 있다는 보장이 있어야 되겠지만, 여기 보이는 3080+ 재개발 혹은 도심복합 사업은 지금 어떤 형태의 물건을 매입을 하거나 아니면 신축 쪼개기 된 물건을 매입을 했을 경우에도 똑같이 현금 청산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 있는 3080 플러스는 제외를 하고, 나머지 공공재개발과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같은 경우에는 제한 조건이 붙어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매입으로서 접근해 볼만하다. 물론 제가 여러 구역들을 가격대들을 한번 조사를 해본 결과 플러스 알파의 인센티브가 주어지는 만큼의 가격 상승이 최근에 있었다라는 점은 명심을 하시고 투자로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